안녕하세요. 강위로입니다. 오늘은 한강 위로 5.5km 떨어진 창신동에 있는 우물집에 와봤습니다. 저는 동묘역에 내려 마을버스를 타고 올라왔고요. 원래는 버스를 타고 낙산 삼거리에 내리면 우물집이 바로 보이는데요. 저는 예약 시간이 조금 남아서 종점에 내려 낙산공원을 구경했습니다. 눈이 와서 신나 보이는 어르신들을 한번 찍어봤고요. 저도 발자국을 찍어봤습니다.
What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People passing by in the street will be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what it's like being in love. The sky starts to
오래된 고택을 고쳐 만든 우물집의 외관입니다.
So the sun can just stop hiding out.
내부는 동양적인 느낌의 긴 복도 형태였고요. 고급지면서도 고요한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저희 자리는 좌식 테이블이 있는 룸 형태의 자리였어요.
So every night I stare at the moon,
저희가 시킨 메뉴예요.
if she's still looking blue. Don't know who you are yet. You seem a bit hard to get.
맑은 야채 전골이고요. 저희가 시킨 메뉴 중에 제일 좋았어요. 국물 맛도 깔끔했고요. 버섯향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게 좋았습니다.
Sky will spread open its clouds.
곤드레 바질 솥밥은 바질 오일을 뿌려 먹는 식인데 바질 오일 향이 많이 약해서 바질 향을 거의 느끼진 못했어요.
The windows will open and sing like birds that are spreading.
매콤 토마토 전골이에요. 과감하게 시켜봤는데 얼큰하기도 하고 걱정과 달리 맛이 좋았습니다. 뭔가 아빠들은 좋아할 것 같고 엄마들은 싫어할 것 같은 맛이었어요.
Just for me. We'll know and we'll smile as if we knew.
맛간장 전골은 조금 달았고요. 흔히 이자카야에서 파는 스키야키 국물 맛이었어요. 고추장 베이스에 바지락 무침도 주문해봤고요. 우삼겹 튀김인데요. 튀김도 바삭하고 생각보다 맛있었어요. 사이드 메뉴로 드실 거라면 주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동동주와 식혜, 누룽지 숭늉도 빠질 순 없죠.
So the sun can just stop
솔직히 음식들은 기억에 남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매장 분위기나 인테리어가 너무 좋아서 분위기만으로도 한 번 더 가보고 싶었던 창신동 우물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겨울이 끝나기 전에 눈이 오는 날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I know sooner or later it will come.
그리고 우물집 주변을 쭉 구경해봤어요. 창창이라는 홍콩 컨셉의 식당이 있고요. 테리트르라는 서울 도심뷰의 카페, 그리고 그 맞은편 전망대 안에 위치한 카페 낙타도 있었고요. 창신동 낙산이라는 동네가 놀고 먹을 거리가 많지 않다 보니까 오신다면 주변에 뭐가 있는지 미리 찾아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The universe has in store for me.
눈이 와서 더 분위기 있었고 기억에 남았던 창신동 우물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Smiling at me, 'cause they already know what is like being in love. The sky starts to